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65장 주님께 영광, 찬송가 165장 주님께 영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210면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이 한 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찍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보라, 멸시하는 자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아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네, 이른 새벽 주님의 성전에 나오면서 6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헌금을 드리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도 이른 새벽 주님의 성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살아갈 힘을 얻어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 이 사도행전 13장 32절에서 52절의 이 말씀의 제목은 유대인의 배척과 이방인의 영접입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우리는 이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오는 과정 가운데에 마가 요한과 이별하고 또 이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말씀을 선포하는 그 시작의 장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사도 바울의 설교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들에게 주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오늘 본문은 이 예수님의 부활을 주제로 하는 사도 바울의 첫 설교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설교들 가운데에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설교 중 하나이기도 하죠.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또 많은 이방인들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모세 오경을 낭독하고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대다수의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였던 유대인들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들이 원하는 타입의 메시아를 보내주셔야 한다라는 그런 헛된 믿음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바라는 자신들의 나라를 이루어줄 하나님이 보내주는 메시아가 와야 한다라고 그들은 믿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과연 그러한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런 유대인들에게 마치 하나님은 자신들의 소원을 들어주기를 바라는 우상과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메시아인지 아닌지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그 메시아가 자신들의 요구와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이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땅 가운데 오신 메시아는 어떠하셨습니까? 그들이 소망하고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자격이 없다 하며 거절하였습니다. 그들을 위해 오신 분을 그들은 거절했고 거부했으며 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모세의 오경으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던 지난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을 밝히 드러내어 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를 돌아보면 번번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던, 하나님을 배척하고 배신했으며 하나님의 가슴에 매번 못 박았던 그들의 모습이 결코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신실하게 그분의 뜻을 이뤄가고 계셨던 하나님이 이끄시는 역사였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다윗의 후손으로 누가 오셨나요? 바로 맞습니다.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그들은 구약에서 그랬던 것처럼 또다시 배척하고 또 배반하며 못 박았습니다. 마치 그렇게 끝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들은 믿음으로 고백하시나요?
사랑하는 제2교회 성도 여러분, 만일 부활이 없다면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그저 허무맹랑한 소설에 불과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잘 팔린 재미있는 인기 있는 판타지 소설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인간의 역사로 그쳤을 것입니다. 메시아의 이야기는 그저 이스라엘의 전래 동화처럼 흘러내려오는 이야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가장 큰 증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들의 눈앞에 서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고 있던 사도 바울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이전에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죽음에 이르게 하고 옥에 가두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180도 달라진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수많은 이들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부활을 경험했던 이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백성들 앞에 서서 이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 증인들이 교회를 이루고 그 교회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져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부활 공동체라고 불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이며 그 부활을 증거하고 또 증명하는 공동체이며 마지막 그날에 우리의 몸이 부활을 입을 것을 고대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부활 소망으로 우리는 오늘날 이 죄와 죽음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또다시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만드는 이 세상을 단호하게 거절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활을 소망하는 우리들의 삶인 것입니다. 누군가를 죽여서 내가 살려고 하지 않고 내가 죽어서 누군가를 살리려고 하는 그 교회의 삶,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지체된 교회의 삶이 바로 부활을 소망하는 우리들의 삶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에 있을 것이요.
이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 38절과 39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로 죄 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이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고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죄 사함과 또 우리들이 의롭다 하심을 얻음이 확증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설교 가운데 다른 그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오직 예수만을 전합니다. 그분의 생애 최고의 절정인 십자가와 부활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하나님의 저주 때문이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에게 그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저주를 대신 담당한 죽음이었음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메시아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그들에게는 사도 바울과 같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배척해왔던 그분이 나의 메시아가 되어 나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바꾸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메시아의 놀라운 복음 앞에 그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 사람들은 이 바울의 설교가 끝난 후에 안식일에도 다시 말씀을 전해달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입니다. 또 더 나아가 몇몇 사람들은 안식일까지 기다릴 수 없어 이 설교를 마치고 떠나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다가가 계속해서 말씀을 듣기를 원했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무리가 있습니다. 안식일이 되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나아갔던 바울의 일행 앞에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시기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유대교로 들어올 수 있었던 수많은 이방인들을 빼앗겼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반박하고 핍박하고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유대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버렸으므로, 그들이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가 되었으므로 이 복음이 이방인들을 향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일행들을 이 유대인들은 갖은 수단을 동원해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아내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때 이 바울 일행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그들이 발을 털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향했다라고 말합니다. 전혀 아쉬울 게 없다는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떠나는 그들 가운데 오늘 본문 마지막 52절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확실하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그들이 쫓겨났다라는 것이 그들이 복음을 확실하게 전했다는 것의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몇 달 뒤에 다시 이곳을 방문했을 때 이 바울 일행은 믿음의 제자들의 그들 다시 굳게 하고 또 그곳에 장로들도 세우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저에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복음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에 우리는 반드시 감사해야만 합니다. 언제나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복음을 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이 시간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복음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명으로 여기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설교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제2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야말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반드시 붙들어야 할 참된 소망이요 참된 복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복음을 내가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주님의 몸된 성전에 불러 모아 주시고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복음을 듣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놀라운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의 삶 가운데 그 부활 소망을 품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제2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삶을 살리는 그 놀라운 능력의 말씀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이 매일 듣는 이 복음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고 생명으로 여겨 나의 삶 가운데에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놀라운 삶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른 새벽 주님께 나오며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아니, 손길들 기억하여 주셔서 저마다의 삶 가운데 기도하는 제목을 들어주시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복되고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 함께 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금주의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회 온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을 계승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 이웃에게 사랑과 선행을 베풀며 복음 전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진학과 취업, 결혼과 잉태, 건강을 위한 성도들의 간구를 기억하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또 오늘 들은 말씀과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